나는 만든다. I make. 너는 만든다. You make. 그는 만든다. He make. 그는 만든다. He make. 그녀는 만든다. She makes. 우리는 만든다. 우리는 만든다. We. 응? We. We make. 나는 섞는다. I mix. 너는 섞는다. You mix. 그녀는 섞는다. she mixes 그는 먹는다 he mixes 나는 가지고 있다 me 나는 가지고 있다 i have 너는 가지고 있다 you have 그녀는 가지고 있다 she she has 그녀는 그는 가지고 있다 그는 he, 가지고 있다 he he has 응 he has 음 나를 위해 너를 위해. For you. 그녀를 위해. For her. 우리를 위해. For for us. 그들을 위해. For them. 그것을 위해. For it. 나와 함께. With me. 너와 함께. With you. 그녀와 함께. It's her. 그와 함께. It's it. 그와 함께. Us, uh, is it. 그와 함께 그, is, is them. 그와 함께 is, is him. With. With him. 응. 그녀와 함께 With her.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이다. 그것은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이야. 그것, Me. 그것은 이하 나를 위한 것. 그것은 너를 위한 것이야. You. 그것은 너를 위한 거. For you. 그것은 그를 위한 것이야. Is for him. 그것은 우리를 위한 거야. Is for us. 음. 나는 섞는다. I mix. 노란 레몬들과 파란색 포도들 Yellow lemon and 보라색 색깔, 자주색 색깔. p u 색깔. p u r p